안녕하세요. 9월 18일입니다. 한우리 통독표를 따라 학개서와 스가랴서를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전을 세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하시겠습니다. 오늘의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학개서 1장 8절입니다. 산에 올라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어라. 그러면 내가 그 성전으로 인해 기뻐하고 영광을 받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학개서는 스가랴와 말라기서와 함께 포로기 이후 페르시아 시대를 배경으로 한 구약 선지문학입니다. 학개서의 1장 1절을 보게 되면 3명의 인물과 연도가 나옵니다. 학개서는 다른 선지서에 비해 날짜를 정확하게 기록을 하였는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2년 여섯째 달 초하루에 예언자 학개가 여호와의 말씀을 스알디엘의 아들이며 유대 총독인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이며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전하였습니다. 세 명의 인물은 총독 스룹바벨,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예언자 학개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아버지의 이름이 밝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학개는 예언자 학개라고만 했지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스룹바벨의 아버지는 스알디엘이고 여호수아의 아버지는 여호사닥입니다. 이는 스룹바벨의 아버지 스알디엘은 유다의 초대 총독이었고 여호수아의 아버지 또한 대제사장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 가문이 꽤나 유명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만 이야기해도 어떤 집안 사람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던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하지만 학개는 아버지의 이름이 없습니다. 그렇게 유명한 집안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을 주실 때 어떤 가문이냐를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학개라는 한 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학개서 1장 1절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다리오 왕이 2년 여섯째 달 초하루라고 시작을 합니다. 연대의 기준이 이방 왕이 되어 있습니다. 다리오라는 페르시아 왕을 이야기하면서 시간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당시에는 일관된 달력을 쓴 것이 아니라 왕을 기준으로 삼아서 그 시간을 보았는데요. 페르시아 왕을 기준으로 하였다는 것은 첫째로 이스라엘이 시간의 기준이 될 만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과 둘째로 페르시아가 얼마나 강력한 나라였는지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전 587년에 남유다가 멸망을 하고 주전 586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주전 538년에 남유다가 멸망하고 50년 동안 포로기간, 그리고 그 다음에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학개서의 다리오 왕 2년은 주전 520년이 됩니다. 포로에서 돌아와서 약 20년 정도가 지난 다음에 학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유다 총독과 대제사장에게 그들의 말씀을 전한 것이 학개서입니다. 학개는 활동 기간이 짧았는데요. 다리오 왕 2년 6월 1일에 시작하여 9월 24일까지 4개월이 조금 안 되게 활동을 합니다. 페르시아가 다른 제국들과 다른 점은 각 민족의 문화를 인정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말과 문화를 통일하려 하지 않고 그들의 문화와 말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다리오 왕의 아들 크세르크세스 1세로 에스더의 남편이자 히브리식 발음으로 아하수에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에스더 1장 22절입니다. 각 지방의 백성들에게 그 지방에서 쓰는 말로 편지를 보내어 각 가정의 남편이 다스리게 하고 남편이 쓰는 언어를 그 가정의 언어로 삼게 했습니다. 당시 왕의 정책이 남편이 쓰는 언어를 가정의 언어로 삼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일 언어로 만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서 8장에 유대민족을 멸하지 말라는 조서를 쓸 때에도 각 민족의 언어로 번역을 해서 보냈습니다. 에스더서 8장 9절입니다. 그들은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썼습니다. 그것은 유다를 포함한 각 지방과 민족의 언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주전 538년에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사람들은 마음속에 있었던 것은 성전의 재건이었습니다. 무너진 성전밖에 없던 예루살렘에서 그들이 먼저 한 것은 번제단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라서 3장 2절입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이 모여서 하나님의 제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 제단은 모세의 율법에 적혀 있는 대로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바치는 제단입니다.
학개서 1장 1절에 나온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이 번제단을 쌓고 초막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번제단만 가지고는 부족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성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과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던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신앙을 지키려고 애를 썼고 그 순수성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보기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지 못하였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성전 건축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마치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를 한 사람과 신사참배를 끝까지 저항한 사람들 간의 갈등이 비슷합니다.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던 사람이 신사참배를 한 사람에게 당신들의 신앙이 변절되었습니다 라고 한다면 신사참배를 한 측에서는 참회와 회개를 하기보다는 그렇게 말을 한 사람들을 미워하고 배척하게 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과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의 갈등도 그와 비슷합니다. 결국은 남아있던 사람들은 성전의 재건축을 반대하게 됩니다. 남아있던 사람들은 아닥사스다 왕에게 편지를 보내어 이스라엘 성전 건축을 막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성전 건축은 중단되었고 약 20년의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니 남은 자들이나 돌아온 자 모두 성전 건축에 대한 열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하고 그 말씀이 학개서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모두들 자신의 삶, 자신을 지키는 것이 힘들고 공적인 일에는 점점 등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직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학개서 1장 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백성이 아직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한다. 이들의 말에서 나라의 멸망을 경험하고 포로 생활을 겪은 사람들의 패배감이 묻어 있습니다. 패배감에 빠져 있게 되면 무언가를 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를 찾게 됩니다. 할 수 없는 이유들을 나열하게 됩니다. 아마도 자신들의 죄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으니 아직도 그 죄에서 죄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용서를 깨닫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현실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백성은 여러 가지 핑계로 아직 여호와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매너리즘과 패배주의의 반복되는 일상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빠져나오긴 힘듭니다. 그런데 그것에서 빠져나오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1장 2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먼저 말씀을 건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십니다. 1장 4절입니다. 성전이 아직도 폐허로 남아있는데 너희가 그렇게 멋진 집에서 사는 것이 옳으냐? 여기서 멋진 집을 개역개정판에서는 판벽한 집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벽과 지붕에 각종 장식을 한 안락한 저택을 이야기합니다. 혹자는 백향목으로 지은 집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어쩌면 포로 생활을 하면서 봤을 페르시아의 풍요롭고 화려한 주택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재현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망했던 나라에 돌아와 열심히 일을 해서 터전을 일궜지만 빠진 것이 있습니다. 1장 6절입니다. 너희가 심기는 많이 심었으나 거두기는 적게 거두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며 마셔도 여전히 목마르며 옷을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돈을 벌어도 마치 구멍난 주머니에 넣은 것처럼 모두 잃어버리고 만다. 이스라엘의 욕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무리 먹어도 배부름을 느끼지 못합니다. 갈증이 마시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옷을 충분히 입어도 따뜻하다고 못 느낍니다. 돈을 열심히 벌었는데 어디론가 사라져버립니다. 하나님만으로만 채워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한다면 금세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포로 시절에 오히려 더 간절히 성전을 사모했습니다. 그들의 신앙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 처음으로 한 것이 예배였습니다. 번제단을 만들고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포로에서 돌아오고 나서 초반까지 있었던 성전을 향한 마음이 서서히 사라지고 자신들의 욕망에 집중하게 되고 패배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 이스라엘 민족에게 학개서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성전을 짓기까지 시작한 것이 딱 24일 만입니다. 학개서 1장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성전을 짓게 하셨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은 유다 총독이었고 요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주께서는 살아남은 나머지 백성의 마음도 움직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와서 만군의 여호와의 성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 여호수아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성전을 짓게 하셨습니다. 온 공동체가 마음을 돌이켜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 학개가 말씀을 전하고 24일 만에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이셨다고 나옵니다. 이스라엘을 벌하신 것도 그들을 돌이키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 구절입니다. 학개서 1장 8절입니다. 산에 올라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어라. 그러면 내가 그 성전으로 인해 기뻐하고 영광을 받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산에 올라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어라. 그러면 내가 그 성전으로 인해 기뻐하고 영광을 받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기에서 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에는 산 앞에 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냥 산이 아니라 그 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느 산인지 나와 있지는 않은데 그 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공동체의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는 산이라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성전은 이스라엘에 있는 산에서 거기 나는 나무를 가지고 성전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1장 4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백향목으로 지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동네에 있는 산에서 거기에 나는 나무로 성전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그 성전으로 인해서 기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성전을 화려하게 지을 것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화려했습니다. 그 성전 자재를 구하느라 백성들은 고된 삶을 살았습니다. 열왕기상 12장 4절에 보면 왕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매우 고된 일을 시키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일을 좀 덜어주십시오. 왕의 아버지처럼 우리에게 고된 일을 시키지 마십시오. 그렇게 해주시면 왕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왕의 아버지는 솔로몬을 뜻합니다. 성전을 화려하게 짓느라 노역을 시키고 많은 세금을 거두었습니다. 그것이 백성들에게 많은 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을 성전은 그렇게 짓는 것이 아닙니다. 가까이 있는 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무로 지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 성전으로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의 고된 노역과 화려한 재물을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의 마음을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마음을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만드시는 과정에 겸비된 백성의 마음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1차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학개를 통해 지어진 2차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불립니다. 신약시대 3차 성전은 헤롯 성전이라고 부르는데 그 모든 성전은 다 파괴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 성전터에 무슬림 사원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곳의 무슬림들이 하나님을 믿고 성전이 재건되는 꿈을 꿉니다. 물리적인 성전이 아니라 각자의 삶에서 예배하는 모습으로 성전이 재건되고 무수한 이방인과 무슬림들이 돌아오는 모습으로 성전이 재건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삶에서 성전을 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무너진 성전을 세우시는 것도 하나님이심을 오늘 학개서를 통해서 확인을 하였습니다. 백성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사라졌던 것을 봅니다. 주님, 저의 마음에 성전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